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이에요. 짜잔! 바로 메가에반 movie special 세트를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왜냐하면 두구두구두구두 바로 이 안에 디스크 캐논이 들어있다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이 메가에반 movie special 세트에는 이렇게 메가에반 뿐만이 아니라 여러가지가 들어있는데요. 먼저 보실까요? 메가에반은 더욱 화려하고 박진감 넘치는 터닝카 슈팅! 이렇게 돼있네요. 우리 에반이 지금 닫혀있잖아요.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메가에반을 어떻게 이용해볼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짜잔! 그 다음에 디스크 캐논이에요. 원반의 마스터 디스크캐논! 바로 이거는 극장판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안에는 센뿔, 그리고 메가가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미리 뜯어버린 모스톤까지 들어있었어요. 모스톤은 제가 W 버전으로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들어있었는데 바로 짜잔! movie special 세트이기 때문에 바로 극장판 요 영화 예매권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터닝메카드 이게 개봉을 하면 제가 달려가서 터닝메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먼저 메가에반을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아주 멋있어요. 메가에반. 이야, 약간 메가드래곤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먼저 다시 한번 자동차 모드로 변신하도록 해볼까요? 자, 이렇게 뒤에 얼굴을 접어주고 자, 이렇게 내린 다음에 양쪽 날개와 팔을 접어주고 꽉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날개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팔을 쭉 펴서 붙여주면 돼요. 붙여주는 게 아니고 연결해주면 돼요. 고정시킨 다음에 이렇게 고정시킨 다음에 자, 옆으로 이렇게 딱 소리나게 돼서 그 다음에 이 양쪽 이 몸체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고정시켜주면 된답니다. 그 다음은 여기 요 슬로프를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시고 짝! 그 다음엔 이 앞에 부분, 발 부분을 이렇게 접고 딱 해주시면 짜잔! 자동차 모드로 다시 변신을 했어요. 그러면 이 메가에반은 이따가 슈팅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디스크캐논, 메가, 센뿔, 그리고 이 모스톤 한번 열어봅시다. 짜잔! 드디어 디스크 캐논을 개봉할 시간이에요. 쭉 뜯어서 설레요. 저 안에 카드가 너무 궁금해요. 디스크캐논 카드가 있었으면 참 좋을 텐데. 자, 이렇게 디스크 캐논에는 원반이 들어있네요. 원반을 쏠 수 있잖아요. 자, 오르스, 바벨 카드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카드. 떨려. 제발 디스크캐논 카드야 나와라 했는데 센뿔이 있네요. 아, 이럴 수가.
아, 디스크캐논 카드는 안 들어있고요. 이렇게 안타깝게도 센뿔 우르스 바벨 카드가 들어있어요. 이 속상해라. 자, 디스크캐논 한번 볼까요? 우와, 디스크 캐논은 좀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지구에서 최초로 만든 메카니멀이죠? 그리고 원반이 이렇게 3개 들어있어요. 자, 한번 그럼 다시 자동차 모드로 변신해보도록 합시다. 이 날개를 양쪽 옆에 이렇게 고정시켜준 다음에 바퀴 위로 싹 고정시키고 머리를 귀여운 머리를 싹 넣어줘요. 그런 다음에 이 원반 중에 하나를 요 안에 넣어주시고 덮개를 딱 덮으면 짜잔! 디스크캐논 자동차 모드가 됐어요. 자, 요렇게 메카니멀 고를 외치면서 딱 가주면 이렇게 원반이 나가는 거예요. 오, 정말 멋있는데요? 그럼 센뿔과 메가도 한번 오픈해보도록 합시다. 짜잔! 자, 센뿔도 빨리 자동차 모드로 만들어 놓고, 센뿔은 누구한테 줄까? 다른 친구가 하도록 하지요. 메가도 이렇게 변신해주고. 궁금한 건 제발! 제발 디스크캐논 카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디스크캐논 나와라 했지만 바벨 카드가 <laughs> 들어있고, 그 다음은 제발 했지만 도꼬리 카드가 들어있고, 아 정말 디스크캐논 카드는 하나도 없어요. 너무 슬프다. 하지만 저에겐 윙라이온 카이옷, 윙라이온 샤이닝 브레이크 카드가 있지요. 자, 이렇게 윙라이온을 불러서 자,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에반과 윙라이온을 통과하여, 아이고 방송사고네. 야, 윙라이온 왜 그러니? 들어가렴. 들어가렴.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주고, 죄송해요. 자, 요렇게 이 카드를 무작위로 섞을게요. 오늘은 제가 세팅하지 않고 무작위로 해가지고 누가 이기는지 한번 봅시다. Set up mecard! 자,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메가와 디스크 캐논이 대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위로 섞었기 때문에 저도 몰라요. 그 다음에 속성도 모르니까요. 준비하시고 메카니멀 go! 자, 메가! 오, 메가! 이거 잘하면 퍼펙트 되겠는데요? 아직 우리가 속성을 모르죠? 그럼 먼저 디스크 캐논을 해보고 그 다음에 메가의 속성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펴주고 메카니멀 go! 오오, 바벨 카드네요. 자, 여기에서 메가가 만약에 속성까지 같아버리면 퍼펙트로 메가의 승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속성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궁금해, 궁금해. 짠! <gasps> 레드 속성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메가의 퍼펙트 승리! 삥!
자, 두 번째 대결 메카니멀 go! 오, 카드가 좋다. 윙라이온 샤이닝 브레이크 레드 속성 60점이에요. 메가가 좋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메카니멀 go! 자, 우리의 디스크 캐논의 카드를 볼까요? 띠로리 센뿔. 자, 여기 60점 넘는 속성이 없기 때문에 이래도 저래도 지지만 봅시다. 짜잔! 자, 블루 속성이네요. 블루랜드 30점 디스크 캐논에 졌어요. <laughs> 자, 마지막이에요. 자, 메카니멀 go! 두둔 두두둔. 한번 봅시다. 메가는 <laughs> 자, 카드는 좋은데 레드 속성이라 10점이에요. 띵 10점. 자, 그 다음에 디스크 캐논 둔둔 두두둔 블루 속성 40점! 드디어 디스크 캐논이 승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거 우리 디스크 캐논에게 원반으로 한번 공격할 수 있게 기회를 줘보도록 할게요. 슈슈슈 공격! 와우, 멋있는데요? 디스크 캐논에 승리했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이렇게 메가 에반 movie special 세트를 오픈해보고 디스크 캐논까지 한번 열어봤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